맨발 걷기는 계속하고 계십니까? 저도 오랜만에 영상을 이렇게 찍습니다. 물론 저는 영상은 자주 안 올렸지만 계속해서 맨발 걷기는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요즘 겨울에 날씨가 영하 13도, 14도까지 내려가지만 착용하는 양말입니다. 저는 먼저 등산 양말 두 개를 이렇게 구멍을 내서 착용을 먼저 하고요. 그리고 요거는 천으로 된 아쿠아 슈즈, 그리고 요거는 아쿠아 슈즈, 그렇게 네 개를 착용을 합니다. 이 4개 정도 착용을 하고 올라가면 산에 올라갈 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먼저 착용을 하고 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눈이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. 또 평상시보다 조금 늦게 산을 오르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동안에 이런 동파이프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어싱 지팡이로 요즘에 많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싱 지팡이로 많이 유튜브에 나오죠. 이 동파이프를 하나를 구매를 했고, 그리고 장갑은 여기 이렇게 구멍을 내서 구멍난 사이로 이렇게 해서 어싱 지팡이도 장만을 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어싱 지팡이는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오늘은 촬영 때문에 하나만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안에 추워서 내복을 또 입었고요. 그 외에도 또 이렇게 체육복을 하나를 더 입고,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등산 양말 두 개, 그리고 아쿠아 슈즈 두 개 그렇게 착용을 했고, 밑에 보시면 이렇게 구멍을 내서 계속해서 맨발 걷기를 겨울에도 하고 있습니다. 저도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모습입니다. 귀마개도 있고 마스크, 그리고 옷은 패딩입니다. 패딩. 길게 패딩 잠바를 입고 이렇게 이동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날씨가 며칠 전에 뭐 영하 14도까지 떨어질 때보다는 춥지가 않아서 조금 더 손이 안 시려울 정도로 보니까 날씨가 별로 춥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바닥은 발은 좀 더 차네요. 왜냐면 눈이 있어서. 그래도 뭐 견딜만 합니다. 신발, 양말 두 개 신고 이렇게 신다 보니까.
그리고 이렇게 억신 지팡이까지 이렇게 짚고 가니까 훨씬 더 편안합니다. 겨울에 날씨가 추워서 발이 너무 시려워서 어싱을 못한다. 뭐 견딜만 합니다, 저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오늘도 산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추운 것보다 눈 오는 날에 어싱은 조금 불편하긴 불편합니다. 밑에 바닥을 보시면 이렇게 다 붙어가지고 응고가 되어 있다 보니까 마치 로봇처럼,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런 데서 이렇게 바닥 한 번씩 털어줘야 됩니다. 그러지 않으면 너무 불편하네요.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영하 14도 눈이 안 오는 그냥 뭐 그런 혹한의 맨땅이 훨씬 더 편안합니다. 사실은 어싱을 이렇게 해보니까. 맨발 걷기는 눈 오는 날이 훨씬 더 힘듭니다. 진짜 힘드네요. 왜냐면 바닥에 눈뭉치를 떼야 되죠. 막 걷는 게 조금 더 미끄러질까봐 또 그렇죠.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맨발 걷기는 오히려 추운 눈 없는 한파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눈꽃을 마음대로 구경하니까 참 보기가 좋네요. 이렇게 눈이 바닥에 이렇게 묻어버리니까 마치 벽돌 하나를 밟으면서 이렇게 가는 느낌이 납니다. 그래서 그게 굉장히 불편합니다. 그리고 또 눈이 들어와서 녹아가지고 발가락 사이를 좀 자극을 하니까 오히려 추운 날 같은 경우에는 발가락이 등산 양말하고 신발 때문에, 양말, 아쿠아슈즈 때문에 이렇게 보호가 되는데, 요 사이로 이렇게 눈이 들어오면서 녹아가지고 발가락을 자극하니까 훨씬 더 힘드네요. 눈 오는 날 어싱 효과는 더 좋다고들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힘듭니다. 오늘도. 근데 몸 안은 지금 다 땀입니다. 등도 그리고 얼굴도 완전 땀으로 뒤범벅이 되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눈 오는 날 일요일 날 방 안에만 있는 것보다는 어싱을 하고 나니까 마음이 한편 더 편안하고 기분이 좋습니다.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!